우와, 맛있겠다.
<laughs> 호떡아, 너 왜 노른자는 안 먹어?
노른자는 목 막혀서 먹기 싫어.
너 그렇게 음식 골라 먹으면 빈혈 생길 수도 있어.
빈혈? 빈혈이 뭐야?
아이고, 엄마가 그랬는데 피가 모자란 거래. 그러면 어지럽고 쓰러질 수도 있어.
정말?
그래, 너 빈혈 때문에 쓰러진 봉구 이야기 기억 안 나?
뭐? 봉구가 쓰러졌어?
그래!
봉구가 누구야?
어휴, 또 기억이 안 나는군. 좋아, 그럼 이 누나가 다시 얘기해줄게.
<laughs> 신난다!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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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 어질어질 빈혈. 봉구가 사는 시골 마을에 진주라는 아이가 오면서 그 일이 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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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난 진주라고 해. 서울에서 왔어.
먹고 이쁘다.
이쁘긴 뭐가 이쁘노? 맞지? 얼굴만 하얗네.
어? 이게 뭐야? 설마 너네 촌스럽게 옥수수 먹는 거야? 서울에선 이런 거 안 먹어. 서울에선 이런 거 먹어. 이런 과자 먹는다.
우와! 우와! 우와!
서울에서 온 편식쟁이 진주 때문에 봉구가 변하기 시작했거든.
와, 음, 맛있다.
어느 날 친구들끼리 도시락을 싸서 소풍을 갔을 때였어.
어머, 어머, 어머. 너네 촌스럽게 콩을 먹니? 넌 밥에도 콩이 있네?
봉구, 너 콩을 왜 빼는데?
내 원래 콩 안 좋아한다.
그리고 나물, 달걀. 요즘에 누가 이런 거 먹어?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그건 뭔데?
이건 빵, 이건 소세지. <clears throat> 한번 먹어볼래? <clears throat> 너도 먹어봐.
고맙대. 우와, 우와, 이게 무슨 맛이고?
맛있지, 맛있지?
엄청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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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주가 싸온 빵을 먹은 뒤로 봉구가 편식을 시작한 거야.
에? 야, 지금, 지금, 지금 뭐, 뭐, 뭐 하는 기고? 근데 지금 콩, 콩만 골라라는 기가? 어?
요즘 누가 콩을 먹노? 서울에선 안 먹는다.
이가 서울이가! 그리고 니 나무는 손도 안 대네.
아휴, 봉구 아빠요. 요즘에 야가 나물뿐만 아니라, 어? 계란하고 콩이랑 이런 것도 안 먹고 맨날 빵하고 그, 맞다, 맞다, 그 소사지? 소사지인가 그것만 찾는다, 이요.
소사지가 뭐가 소사지야?
소세지! 내도 서울서 진주처럼 빵이랑 소세지 같은 것만 먹고 싶다.
근데 밥 안 먹나?
아무기다! 빵이랑 소세지도! <laughs> 그렇게 편식을 계속하던 어느 날이었어.
안 먹나?
넌 몇째야?
나 열세 번째.
요새 대박이다. 난 외동인데.
오! 진주다! 진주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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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야.
뭐야! 뭐야!
봉구가 쓰러지고 말았대.
어잖아? 어? 봉구가 편식을 해서 쓰러진 거야?
그래, 편식을 하면 빈혈이 생겨.
근데 누나, 편식을 하면 왜 빈혈이 생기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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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게 그러니까 편식을 하면 몸이 아야 해서 아야 하니까 왜 그럴까요?
아이, 누나 또 몰라?
<laughs> 하지만 이럴 땐 호기심 딱지가 있었지. 나는 그동안 할아버지에게 배우며 엄청난 양의 호기심 딱지를 모았어. 셀 수 없이 많은 호기심 딱지들. 그중에서 지금 필요한 건 바로 빈혈 딱지야. 빈혈 딱지야, 궁금한 걸 알려줘. 어, 적혈구다.
안녕.
근데 빈혈 딱지인데 왜 나왔어요?
우리 적혈구가 부족해서 생기는 게 빈혈이거든.
적혈구가 왜 부족한데요?
아, 우리 적혈구는 사 개월밖에 못 살고 죽어. 대신 매일 죽은 만큼 적혈구가 새로 태어나야 하는데 편식을 하면 문제가 생기거든.
어떤 문제요?
안녕. 안녕.
출발합니다. 우리 적혈구는 폐에서 산소를 받아 온몸 구석구석으로 전달하지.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아, 바쁘다, 바빠.
하, 드디어 때가 된 건가. 그러다 사 개월이 되면 죽게 돼.
아저씨, 아저씨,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저씨?
나는 먼저 간다. 너는 남아서 산소 배달을 부탁해.
아저씨, 대답 좀 해봐요. 우리 아저씨 불쌍해서 어떡해요? 네?
여기는 우리가 있을 테니까 너는 얼른 가서 산소 배달해.
네? 아저씨, 안녕. 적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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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혈구. 아이고, 적혈구 형님.
아이고, 우리 조직세포 왔구나. 아니,
아, 아니 그렇게 형 동생 하자고 그러시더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우리 적혈구가 워낙 또 정이 많았어.
적혈구 형님, 아이고, 아이고.
적혈구야, 너를 그렇게 아껴주시던 형님과 산소가 왔다.
누가 산소를 전달해 줄 때나 못 전달해 줄 때도
가야겠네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적혈구, 적혈구.
저렇게 항상 해맑게 웃고 있었어요. 그 웃음을 이제 못 보다니.
너무 슬퍼하지 마. 그래도 우리 적혈구가 사 개월은 다 채우고 지 할 일 다 하고 갔잖냐. 그래도 어, 그래도 적혈구야.
이렇게 매일 죽어가는 적혈구들이 있어서 슬프기도 하지만
이리 따라와 보세요. 아이고.
그만큼 또 매일 새로운 적혈구가 태어나.
아이고, 많이들 왔구나. <laughs> 어휴, 어이, 똘망똘망한 게 산소를 아주 잘 나르게 생겼네. <laughs> 자, 우리 적혈구 어린이들.
네.
자, 앞에 있는 이 선배처럼만 해주면 돼요. 알맞은 목소리와 발음! 이 팔의 각도! 아주 완벽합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적혈구, 적혈구, 꽉 잡으세요.
네. 자, 그럼 이제 가서 산소를 배달하도록!
예.
자, 이 선생님 따라오세요. 자,
적혈구. 이렇게 새로 태어난 적혈구들은 선배 적혈구들과 함께 산소를 받아 온몸 구석구석으로 전달했지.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아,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어,
아, 철분이 모자라서 새로운 적혈구들이 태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뭐 때문에?
아, 그게 봉구가 철분이 들어있는 콩, 옥수수, 달걀, 노른자, 나물 등을 안 먹어서 그렇습니다. 아,
뭐야?
그랬어. 적혈구를 만들 때 철분이 필요한데 봉구가 철분이 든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서 새로운 적혈구들이 태어나지 않았던 거야.
헉! 철분이 든 음식을 먹지 않으면 적혈구들이 새로 태어나지 않아요?
그래. 철분은 적혈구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성분이거든. 우린 사 개월마다 죽기 때문에 매일 새로운 적혈구가 탄생하지 않으면 몸에 적혈구가 부족해진단 말이야.
적혈구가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는데요?
그렇게 되면 산소를 제일 많이 쓰는 뇌느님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해.
지금 산소가 필요한데 적혈구들이 왜 제때제때 안 오는 거지? 아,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아 왔어.
아, 아, 네느님, 산소 배달 왔어요.
네느님 산소 왔어요. <laughs> 아휴, 아니, 이렇게 조금씩 늦게 오면 나 산소가 부족해서 일을 못한다고.
아, 그러게요. 아, 새 적혈구들이 안 태어나서 산소를 운반할 애들이 모자라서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어?
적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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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혈구.
뭐야, 그냥 가는 거야? 이런, 비상! 비상! 심장, 적혈구 모자르대. 빨리 뛰어서 적혈구들 좀 자주 보내줘. 빨리!
네느님은 심장을 빨리 뛰게 해서 적혈구들이 여러 번 산소를 배달하게 했어. 이렇게 남아있는 적혈구들이 일을 더 많이 해서 평소와 같은 양의 산소를 배달했지.
적혈구!
하지만 봉구의 편식이 점점 더 심해졌고
아무시라! 빵이랑 소세지도!
매일매일 적혈구들은 계속 죽어가는데 새로운 적혈구들이 태어나지 않아 적혈구들이 더 많이 부족해졌어.
아니, 오늘 주던 적혈구가 백이 넘는데 이렇게 새 적혈구들이 안 태어나면 우리 이러다 죽어요.
아, 선생님, 봉구가 편식이 더 심해져서 철분이 매우 부족합니다.
어.
진짜로 부족해요.
아유, 어떡하지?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적혈구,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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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적혈구 언제 보내주실 거예요?
저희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어, 벌써 몇 번째 돈지 몰라요.
결국 온몸은 난리가 났고 무리하게 뛰던 심장도 뇌느님도 힘들어져서 봉구가 쓰러지게 된 거야.
헉!
어린이들은 적혈구를 만들 때뿐만 아니라 근육을 만드는 데도 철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옥수수, 콩, 시금치 같은 초록잎 채소같이 철분이 많이 든 음식을 먹어줘야 해.
아하!
철분 때문이 아니어도 우리 어린이들은 키도 크고 몸도 자라야 하니까 모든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제발 편식하지 말아줘. 응? 약속!
약속!
이제 편식 안 하고 뭐든 다 잘 먹어야지.
그래, 우리 뭐든지 잘 먹고 튼튼하게 쑥쑥 잘 크자.
그래, 누나. <laughs> 근데 누나, 봉구는 어떻게 됐어?
응? 어, 봉구가 어떻게 됐냐면 봉구는 빈혈도 치료하고 다시 튼튼해졌어.
어머, 어머, 어머. 너네 촌스럽게 옥수수를 또 먹니?
내는 촌스러워도 골고루 다 잘 먹을 끼다. 니도 빈혈 안 걸리려면 편식하지 말래. 그리고 진주의 편식하는 습관도 고쳐줬대.
우봉구. 우와, 잘 됐다. <laughs> 누나, 나 이제 이 노른자도 먹을 거야.
우와, 우리 호떡이 최고!
<laughs> 누나, 그럼 나 이 빈혈딱지 주는 거야?
음, 노래 잘하면
그건 자신 있지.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까?
오, 예!
산소 공급하는
적혈구 만들 때
철분 필요해.
달걀 노른자,
시금치, 고기.
철분이 많지.
우와, 우리 호떡이 잘하는데?
따따따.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어린이들은
철분 꼭 필요해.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먹어.
빈혈 예방하고
튼튼해지자.
우와, 자 여기.
우와, 빈혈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
알쏭 호딱 퀴즈!
달성 퀴즈!
오늘의 문제, 어떻게 하면 빈혈이 생길까요?
일 번 편지를 쓴다. 이 번 편안하게 잔다. 삼 번 편식을 한다.
정답은 최고다 호기심 딱지 채널에서
확인하세요.